안녕하세요. 전 엘리입니다. 전 엘리예요. 오늘은 이걸 갖고 한번 놀아볼 건데요. 이쪽에 부서지는 물건도 있어요. 누구한테 빌렸거, 누, 누가 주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미니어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콩순이 집이에요. 콩순이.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화장실, 화장실, 보자. 그 다음에 소파, 라라라라라라라, 부엌, 티비, 콩순아 갖고 와줘요. 티비를 놓는, 티비를 놓는, 어, 몰라요! 에요. 모모가 니 위에 살이 쪘니? 개. 와, 멍. 어, 뭐가 없었더라. 보자, 보자, 보자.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음, 찾고 있어, 지금. 아, 이거다. 어, 뭐더라. 콜라. 그 다음, 을, 아, 오. 의자. 그 다음, 이 이름, 얘 이름을 아는 사람은, 음, 그, 답장에 써서 보내드리면 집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쿠킹마마 쿠, 아, 토핑 쿠킹. 마지막으로 아, 마, 마지막이 아니야. 두 번째 마지막으로 사과. 사과는 동생들이 색칠했어요. 마지막 마지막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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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이건 바로바로 정답, 정답을 맞추신 분은 두 번째를 보셔도 됩니다. 그럼 이만.